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팔백십팔 쪽입니다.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죠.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 한 어린이 영상을 함께 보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르는 아저씨가 예빈아 깎아 먹으러 가자 이러면
좋아.
안 돼요 해야지.
안 돼요.
옳지. 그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하면 안 돼요.
좋아. 안 돼요.
그럼 수영하러 갈래? 이러면 안 돼요.
좋아. 안 돼요.
무조건 안 돼요야. 모르는 아저씨가 그러면 알았어? 응? 다시 예빈아 아저씨랑 깎아 먹으러 갈래? 이러면
좋아.
안 돼요 하라고.
안 돼요.
<laughs> 다시.
저 영상 원본이 조회수가 천만이 넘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어린이에요. 영상에 보면 어린이에게 엄마가 무엇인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모르는 아저씨가 깎아 먹으러 가자고 해도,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고 해도 따라가면 안 돼요, 안 된다고, 안 돼요 하라고 <laughs> 알려줍니다. 비슷한 연령대의 어린이를 둔 부모님들은 아마 비슷한 내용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거예요. 모르는 아저씨를 신뢰할 수 없기에 모르는 아저씨가 제시하는 목적지, 깎아 먹으러 가는 곳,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곳을 따라 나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인도를 받을 때는 인도받아 가는 목적지가 어디인가 보다 누가 인도하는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인도입니다. 동의어가 많지요. 나라 이름도 있고요. 사람들이 걷는 길, 차도 반대말도 인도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 인도는 이끌어 지도함, 길이나 장소를 안내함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인도함을 받아가는 목적지가 어디냐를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를 인도하는 주체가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본문에 인도받아가게 되는 목적지에 대해 생각하기 전에 먼저 인도하시는 분에 대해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을 본문에서 무엇이라 말씀하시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무엇이라 말씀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이 목자시면 우리는 무엇일까요? 양이죠. 목자가 돌보는 존재, 바로 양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예고편처럼 살짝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저자의 고백처럼 우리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이유는 푸른 풀밭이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목자가, 우리의 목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이유는 푸른 풀밭이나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좋은 믿음의 척도를 얼마나 열심히 있는가로 생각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예배에 참석하는가, 얼마나 열심히 봉사하는가 등으로 판단합니다. 그런데 믿음은 나의 열심보다 믿음의 대상에 대해 올바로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하기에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기에 더욱 힘쓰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르시는 양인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는 목적지를 오늘 오늘 본문은 두 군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푸른 풀밭이고 둘째는 쉴 만한 물가입니다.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다윗은 잘 아시는 것처럼 목자였습니다. 실제로 양을 쳤던 경험이 있기에 양을 돌보는 목자의 역할이 당신의 자녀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역할과 꼭 닮아 있다고 묵상하였고 그 내용으로 시를 지어 노래하였습니다. 필립 켈러라는 사람이 쓴 양과 목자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책의 저자도 다윗처럼 실제로 양을 쳤던 목자이었습니다. 팔 년간 양을 쳤던 경험을 가지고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묵상하니 눈에 보여지는 것 이면에 훨씬 더 큰 깨달음이 있어 목자의 관점에서 시편 이십삼 편을 해석한 것이 책의 내용입니다.
이 책에서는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를 굉장히 흥미롭게 해석합니다. 양이 풀밭에 눕는다는 것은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있음을 의미하는데, 양을 풀밭에 눕게 하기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양을 풀밭에 눕게 하려면 다음 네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로 만족할 만큼 배불리 먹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양은 눕지 않고 먹을 것을 찾아 헤매입니다. 둘째로 양이 스스로 생각할 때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어야 합니다. 겁이 많고 위험한 일이 닥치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도망치는 것밖에 없기에 양은 항상 극도의 긴장감을 가지고 예민하게 주변을 살핀다고 하며 이러한 심리 상태로는 눕지 않습니다. 셋째로 쇠파리로부터의 불안함이 없어야 합니다. 양의 코에 끈적끈적하고 축축한 환경이 쇠파리가 알을 까기에 좋은 상태여서 알을 까려고 하는데, 만약 쇠파리가 양의 코에 알을 까는 걸 성공하면 깨어난 유충이 코 속으로 파고 들어가 머리에 심각한 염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이를 아는 양은 주변에 쇠파리가 날아다니면 불안감에 어쩔 줄 몰라 하고 눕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들끼리 서열 정리가 되어야 합니다. 양들끼리도 서열이 있어서 서열이 정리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자기들끼리 다툼을 하며 이에 예민해지고 눕지 않습니다. 방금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네 가지가 모두 충족이 돼야 눕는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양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는 다만 양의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얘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평안히 잠들지 못하고 평안히 눕지 못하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근심과 걱정, 문제가 과연 무엇인가요? 배불리 먹지 못한 양처럼 경제적인 어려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은 아닌가요? 맹수가 두려워 주변을 예민하게 살피는 양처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외부적 요인, 환경적 요인 때문은 아닌가요? 쇠파리로 인한 불안 때문에 눕지 못하는 양처럼 실패에 대한, 막연한 미래에 대한 내면의 불안과 걱정 때문에 눕지 못하진 않나요? 서열 다툼 때문에 쉬지 못하는 양처럼 타인 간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과 스트레스 때문은 아닌가요? 결국 양이 풀밭에 눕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온전한 쉼을 얻지 못하는 피곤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데 목자가 양을 가만히 살펴보니 위에 말한 조건이 모두 충족되지 않아도 편히 누울 때가 있다는 겁니다. 언제일까요?
곁에 목자가 있을 때입니다. 곁에 목자가 있으면 옆에 양과 서열 다툼 하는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요? 목자를 바라보느라고. 곁에 목자가 있으면 주변이 얼마나 안전한가를 예민하게 살피지 않습니다. 왜요? 나를 지켜줄 걸 알기 때문에. 쇠파리가 날아다녀서 양이 불안해하면 목자가 양의 코에, 얼굴에, 목덜미에 기름을 발라준대요. 그러면 그 냄새 때문에 쇠파리가 달아난답니다. 양이 안심을 하지요. 결국 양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평안을 누릴 만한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곁에 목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평안을 누릴 만큼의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졌기 때문이 아니라 목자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우리 곁에 계신가요? 질문을 바꿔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실 때가 있다면 언제일까요? 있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항상 평안을 누리지 못할까요? 학창시절 제가 섬겼던 교회는 평일에도 교회에 들러 개인기도 시간을 갖는 습관을 가지도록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떤 친구는 학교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어떤 친구는 학원 오가는 길에 교회에 와서 기도하곤 했습니다. 저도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다가도 가끔 매일 저녁 아홉 시가 되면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당에 들어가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기도하였고, 때로는 기도가 잘 안 되면 기타를 치며 찬양을 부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눈을 떠 정면 성전 앞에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을 상상하며 예수님과 대화하듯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하게 되어 모교회를 떠난 지 한참이 지난 어느 날 스스로 영적으로 많이 침체되고 힘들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정처 없이 동네를 걷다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모 교회 입구였습니다. 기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본당에 들어가 항상 제가 앉았던 자리에 습관처럼 앉아 제가 항상 바라봤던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보통 교회의 십자가 뒤에 등이 켜져 있죠. 지금 우리 십자가에도 등이 켜져 있죠. 그 교회의 그 등을 끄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자리에 앉으면 십자가가 보였는데 그날따라 그 등이 꺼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가 보이지 않았어요. 고개를 숙여 기도하는데 십자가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상황이 어두컴컴한 제 영적인 상태인 것 같아 눈물이 났습니다. 그렇게 한 삼십 분쯤 기도했을까요? 다시 눈을 들어 십자가를 바라보는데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당연하죠. 우리 극장 같은 데 맨 처음 들어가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다가 눈이 어둠에 익숙해지면 보이잖아요, 주변이 조금씩. 그렇게 십자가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현상인데 그 상황이 저에게는 너무나 귀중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십자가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그 자리에 십자가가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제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곁에 계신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평안을 누리고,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우리 곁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곁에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 옆에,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푸른 풀밭에 편히 눕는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이 기록된 시대에 목자가 양에게 물을 먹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합니다. 첫째로 새벽에 양을 일찍 몰고 나와 꼴을 먹이는 겁니다. 그러면 그 풀에는 이슬이 머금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양의 수분이 섭취가 된다고 해요. 첫째 방법으로 충분하지 않으면 두 번째는 우물물을 먹이는 겁니다. 근데 우물이 우리식 우물이 아니에요. 굉장히 낮은 지대에 물이 있으면 그것을 퍼다가 저 높은 데까지 길러줘야 합니다. 물 기르기 힘든 거 아시죠? 그러니까 목자에게는 그 우물에서 물을 퍼다가 양에게 주는 것이 보통 중노동이 아니에요. 그러지만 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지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으로도 충분하지 않으면 세 번째 방법이 샘물과 시내를 찾아 옮겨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을 치는 일이 보통 유목이 되는 이유는 물과 풀을 지속적으로 얻기 위해서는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한 지점에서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는 그 길이 만만치 않을 때가 있어요. 깊은 골짜기를 걷기도 하고요, 가파른 언덕길을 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양 입장에서는 힘들죠. 지금 목마른데 물은 당장 눈앞에 없고, 근데 마침 저기 오염된 꾸정물이 있으면 그거라도 먹으려고 하는 양이 있으면 목자가 얼른 야단쳐서 저기 더 좋은 물로 끌고 갑니다. 그게 목자가 하는 일이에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앞길을 몰라요. 지금 당장 나에게 목마른 영혼의 갈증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옆에 눈에 보이는 오염된 물, 지저분한 물로도 먹고 해결하려는 욕구가 있습니다. 근데 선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그 목적지에는 반드시 쉴 만한 물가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느껴지는 갈증, 해결받기 원하는 문제, 오랫동안 기도해왔지만 응답이 없는 기도 제목, 대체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에는 터널이라, 이 고난의 터널에는 끝이 있는지 도무지 알 수 없다 여겨지는 그러한 삶의 자리가 있습니까? 나는 내 앞길을 모르지만 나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우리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어느 신학대학 교수님이신 목사님의 간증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간증 제목이 펠레브레이션이에요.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도 저게 무슨 단어인가 싶지요? 간증 안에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가족이 미국에서 살고 있었고 딸은 고등학생이었는데 어느 날 F 학점의 성적표가 집에 날라온 거예요. 평소 공부를 잘했고 또 스스로 열심히 성실히 하는 딸이어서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는데 날벼락처럼 F 학점 성적표가 날라오니 이 목사님과 사모님이 얼마나 낙심이 컸는지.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오는데 이 사모님 눈이 퉁퉁 불어 있었대요. 왜 그렇게 울었어? 하고 물어봤답니다. 당연히 딸의 F 학점 성적 때문인지 알았는데 의외의 대답을 사모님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딸에게 거짓말한 게 미안해서 눈물이 났어요. 무슨 거짓말? 그동안 딸에게 줄곧 너는 하나님의 딸이야, 나는 너의 존재 자체로 사랑해 라고 말해왔는데 지금 보니 마음속으로는 넌 내 딸이야, 무조건 공부 잘해야 돼, 너는 항상 A학점 맞아야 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 사모님의 고백에 이 목사님이 깨달은 바가 있어 집에 가져와마자 딸을 찾았대요. 스스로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 딸을 억지로 불러내서 가자고 가자고, 싫다고 싫다고 하는 딸을 가자고 가자고 해서 아주 좋은 고급 레스토랑에 갔답니다.
그리고 얘기해 줬대요. 오늘 여기 왜 왔는지 알아? 딸이 대답하죠. 왜 왔는데? 어, 펠레브레이트 하려고. 펠레브레이트가 뭔데? 네가 C 받았으면 celebrate인데 F 받았으니 펠레브레이트야. Celebrate는 뭐 축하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센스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기를 이어가는데 그 뒤는 교수님의, 이 목사님의 간증 내용을 그대로 제가 옮기겠습니다. 아빠가 회개할 게 하나 있어. 아빠가 너한테 그랬지. 너는 하나님의 딸이고 네가 정직하고 열심히만 하면 아무 상관없다고. 근데 그거 거짓말이었어. 네가 이번에 F 안 맞았으면 아빠는 평생 거짓말하고 살았을 거야. 그런데 지금은 진짜야. 아빠가 너를 펠레브레이트 해주는 거야. 너무 잘했어. 그렇게 격려하고 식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물어봤대요. 왜 F 받았니? 그러니까 딸이 그제서야 대답을 하는데 그 시험 문제의 정답지가 유출이 됐는지 학생들 사이에 답안이 돌았대요. 근데 자기는 컨닝을 할 수 없다고 그거를 그냥 치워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른 애들보다 현저하게 낮은 낙제점을 맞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딸이 얼마나 자랑스럽겠어요. 그리고 나서 이 딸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들어갈 때 됐는데 미국 대학은 우리의 논술처럼 에세이를 받습니다. 근데 그 대학, 가고 싶은 대학에 들어갈 점수에 좀 미달인데 이 딸이 에세이를 쓴 게 월등한 점수를 받아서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에세이의 제목이 펠레브레이션. 지금 있었던 이 내용이 에세이에 담겼고요. 딸이 이렇게 썼대요. 세상에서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행해도 때로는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실패를 뜻하는 단어가 페일, 그것도 F예요. 저를 만약에 뽑아주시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실력을 키워서 나중에 저처럼 성실하게 열심히 했음에도 실패한 페일한 친구들을 펠레브레이션 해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합격을 했대요. 우리의 인생길 앞에 무엇이 놓여 있는지 잘 몰라요. 지금 목마른데, 타는 듯한 갈증에 견딜 수 없는데 옆에 있는 꾸정물이라도 먹고 목마른 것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하지만 여러분, 나는 모르더라도 나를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지금 당장 내 눈앞에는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쉴만한 물가에 도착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목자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스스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몇 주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예배 때 자세하게 말씀을 전해주셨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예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만 하셨을까요? 행동도 하셨을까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나요? 아니면 말만 하셨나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증거가 십자가에 있잖아요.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이십니다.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풍족한 환경이 이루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목자이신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 길에 얼만큼 앞에 물가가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목자이신 하나님은 아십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따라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결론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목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평안을 누리며 영혼의 갈증을 해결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고 푸른 풀밭에 쉴만한 물가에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환경과 여건이 아니라 목자 되신 주님이 곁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혹시 지금 당장 삶의 영혼의 갈증에 힘들고 어렵다고 하여도 목자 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순종하며 나아가는 길 끝에는 쉴만한 물가가 있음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